오래전부터 긴밀한 관계를 맺어온 인간과 개. 때로는 가족으로, 친구로 우리 곁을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견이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으며 우리의 삶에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해주는 치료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른 오전, 복실이는 선생님과 함께 등교 중입니다. 전교생이 다 아는 유명 인사죠.
복실아 안녕. 복실아 안녕.
복실이가 나타났다 하면 동화 피리 부는 사나이가 떠오를 정도입니다.
저보다 개를 더 좋아하고요. 제 이름은 잘 몰라도 복실이는 알아요. 저희 학교에서 이제 저는 그냥 선생님보다 이제 복실이 아버지, 예, 그냥 복실이 선생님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학교에는 복실이를 위한 방도 있습니다.
여기가 복실이 방이어가지고요. 여기가 복실이 활동하는 공간이에요. 아이들 쉬는 시간에 와서.
한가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복실이. 그 시각 복도에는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너 여기 뭐 하러 온 거야?
예약하는 거예요.
무슨 예약?
네?
무슨 예약하러 왔어?
복실이. 만나는 거.
복실이 보러?
네.
복실이를 만나기 위해서는 예약이 필요합니다. 게다가 선착순인데요. 매주 수요일은 2학년과 5학년이 복실이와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1교시가 안 될 것 같은데 2교시에 올 수 있어? 이따 이렇게 둘이 같이 할 거지? 어. 그러면은 이따 2교시 끝나고 와.
5분 만에 예약 마감! 복실이 인기가 대단합니다.
얘들아, 이런. 오늘 예약이 꽉 차서 오늘은 더 못할 것 같아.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는 아이들.
둘이 같이 들어가는 거지?
오늘의 첫 손님, 약간 긴장한 모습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들어온 아이들. 사실 이번이 복실이와 첫 만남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간식 줄 때 앉아나 엎드려 손까지 할 수 있고, 줄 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주면 먹다가 모르고 손을 물을 수 있어서 이렇게 펴가지고 주면 돼.
손, 이리, 손, 손, 손. 귀여워.
그냥 귀여워요. 강아지 뭔가 처음에 좀 무서워했는데 복실이를 통해서 조금 겁이 줄어든 것 같아요.
앉아. 복실이 앉아. 복실이 앉아. 앉아. 앉아.
복실이와 함께하면 쉬는 시간이 더 짧게만 느껴집니다. 아쉬움도 잠깐, 오늘은 특별한 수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해. 우리가 자주 만날 수 있는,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생명은 뭐가 있을까? 개, 고양이, 모기, 모기도 그럴 수 있지. 야생동물이니까. 반려란 말은 짝반자 짝여자, 내 짝과 같은 가족과 같은 동물이란 뜻이야. 근데 그 옆에 우리가 자주 듣던 말이 있어. 애완동물. 뭘까? 사랑하는 장난감. 쟤네 장난감이야? 쟤네 장난감이야? 그러면 장난감이 아니라
그러고 보니 4마리의 개가 수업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왜 개가 교실에 있는 걸까요?
생명에 대해서, 생명 존중에 대해서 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요. 생명 있는 존재들을 대하는 방법들을 한번 연습도 해보고 좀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물과의 놀이를 통해 생명 존중 교육과 사회성 발달, 심리적 안정감을 유도하는 동물 매개 활동.
강아지랑 교감을 한다는 자체가 강아지의 마음을 이해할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강아지나 이런 조그맣고 귀여운 애들을 보면 그냥 너무 그냥 지난해 피로가 그냥 다 없어져요.
얘를 어떤 스트레스 받는데?
<laughs> 공부 너무 오래 해서 어지러워요.
실제로 동물 매개 활동 전후의 뇌파를 측정해 비교해보니 아이들의 불안 심리 완화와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동물 매개 활동에 참여하는 개들은 특별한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치료 도우미 견으로 인증을 받으려면 수의학적으로 질병이 없는 거, 이런 부분들을 서류로 평가를 하고요. 이제 공격성이나 적합성, 사회성 평가를 보고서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됩니다.
학교를 찾아온 강아지들도 이 까다로운 심사를 모두 통과한 친구들입니다. 마음의 상처와 트라우마 극복을 돕는 치료견. 그런데 동물 매개 치료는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동물 매개 치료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갖는 것은 승마요법입니다. 고대 로마 제국 시대 전쟁 부상자의 재활치료 기법으로 승마가 이용됐습니다. 그런데 동물과 깊은 유대관계 형성을 통해 재활치료뿐 아니라 심리치료에도 효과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후 18세기 말 영국의 요크 수용소에서는 정신장애인에게 토끼와 닭을 돌보게 했는데 이것을 지금의 동물 매개치료 모델로 간주합니다. 나이팅게일은 동물을 이용한 간호활동을 적극적으로 활용했고 정신분석학 분야에서 저명한 프로이드는 그의 반려견 조피를 상담 보조견이라 칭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 동물 매개 프로그램들은 계속해서 발달해 왔습니다. 가정에서 충분한 보살핌을 받지 못한 아이들이 함께 생활하는 중증 장애 요양시설. 종혁이는 이곳에서 생활한 지 6년째입니다.
종혁이는 이제 학대와 방임으로 오다 보니까 되게 의기소침하고 내성적이고 공격적이었어요. 이제 본인이 맞던 습관이 있어서 공격적이어서 처음에 여기 와서도 꽤 오랜 시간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잠깐만, 4시 50분 됐네요. 선생님, 나스요, 나스, 나스.
오늘 멋있게 입었네.
타이인요?
탄이 지금 밖에 오고 있어. 마중 갈래?
네.
종혁이가 목 빼고 기다린 주인공은 까만 털이 매력적인 탄입니다. 탄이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웃음이 떠나질 않는 종혁이. 탄이와 짝꿍이 된 지 벌써 2년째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치료견들이 복지관을 찾아오는 날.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분주한 모습입니다. 치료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활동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제 동물 친구들랑 패션쇼 사진을 찍는 프로그램인데 직접 자기가 입을 옷이랑 강아지들한테 입을 옷을 디자인을 이제 한 다음에 옷 패션 잡지를 만들 거예요.
동물 친구들에게 선물할 옷을 직접 만드는 날. 곧 있을 패션쇼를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디테일한 부분 어떤 포즈 할 거야?
타이도 똑같이.
탄이랑 똑같이?
네.
4년간 종혁이를 지켜봐온 상담사는 종혁이가 동물 매개 치료 이후 많은 성격 변화를 겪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강아지를 대하는 부분 자체도 많이 바뀌었고요. 강아지를 대하는 태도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다 보니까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용자분들한테도 되게 많이 조금 너그러워지고 순해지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발달장애 아동들이 동물 매개 치료 이후 주의 집중력 강화는 물론 언어 능력이 향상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종혁이의 경우 가장 도드라진 변화는 월등히 늘어난 대화량입니다.
종혁아, 이번 주말에 뭐 했어?
주말에는
응.
또 놀았죠.
놀았어? <laughs> 엄청 커다란 강아지가 탄이를 놀래켰대.
아이고, 커다는 싫은데 커다 안 좋아, 커다.
탄이보다 엄청 컸대. 그래서 탄이가 놀랐대.
아이고, 놀았다.
더불어 공감 능력도 향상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인관계도 자연스레 좋아졌죠.
처음에는 못했죠. 누가 본인한테 말을 걸면 째려봤죠. 왜 나한테 말을 걸지 모르는 사람이? 라는 그런 표정이었죠, 처음에는. 동물들하고 이제 교감하고 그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종혁이가 거기서 좀 마음의 위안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공격적인 행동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짝꿍 치료견에게 직접 만든 옷을 입혀주는 행위는 선물이라는 개념을 넘어섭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냈다는 작은 성취감을 얻게 되고 이것은 주는 기쁨을 알게 합니다.
장애인분들은 이제 항상 돌봄을 받는 입장이었잖아요. 이렇게 동물 친구들 돌봄의 그런 주체가 되어봄으로써 자기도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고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를 깨달으면서 이제 자아존중감 향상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종혁이가 가장 좋아하는 타니와의 산책 시간.
똥 싸. 종혁아!
다시 아까워서 똥구멍 벌렁거려.
똥 싼다.
똥 치러 간식 많이 먹어서. 간식, 어우, 간. 잠깐만. 아이스. 아이.
말로는 더럽다 더럽다 해도 타니의 배설물을 치우면서도 싫은 내색 없는 종혁이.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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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기다려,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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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스테이 기다려. 기다려.
먹어.
우와.
1등.
최고예요.
1등 최고.
뭐가 1등이야?
후연창 1등 최고. 키가 몇 킬로인지 알아요?
몰라.
5kg예요, 5kg.
5kg?
몸무게.
이 순간도 종혁이는 타니에게 배우는 중입니다.
타산에.
동물 매개 치료에서 만난 치료 도우미견들. 그런데 동물 매개 치료는 개만 할 수 있는 걸까요?
우리나라 법에 반려동물이라고 정의되어 있는 게 개, 고양이, 기니피그, 햄스터, 토끼, 페럿 이렇게 6종류로 정해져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동물을 데리고 동물매개 치료를 하게 되는데 가장 대중적인 동물이고 훈련 방법도 잘 발전이 되어 왔고 그리고 훈련사들도 많이 있고, 네, 그래서 동물매개 치료에 강아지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반려동물 중 개가 많이 이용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개와 사람이 눈을 마주치면 뇌에서 엄마 호르몬, 모성애 호르몬 등으로 불리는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개에서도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다른 동물들보다 더 긴밀한 상호 교감이 일어나는 거죠. 익산의 한 복지관.
안녕하세요.
2주 만에 만난 치료견들, 몇 년 만에 만난 듯 격하게 반겨줍니다.
요 애기.
아뽀.
아뽀?
응. 복지에서 이제 어르신 며칠 날 오셔야죠. 아, 예, 알았습니다. 그때는 또 기분이 좋지. 기다리죠. 그러니까 오늘 또 비 와도 또 자전거 타고 또 왔잖아, 집에서.
월요일 날은 이제 딴 데는 약속을 안 쳐. 우리 저 아뽀나 금등이 보고 저 우리 3월에도 보고 그러려고 눈에 이제 익혔어요.
폭우를 뚫고 한달음에 찾아온 어르신들, 눈에서 꿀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왜 동물 매개 치료 프로그램에 참석한 걸까요?
독거노인 분들 중에서 우울감이 있으신 분들을 선정해서 이제 동물과 함께 교감을 통해서 우울감 감소를 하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와 단절된 사회적 노쇠 노인은 사회생활을 잘 유지하는 노인보다 우울감 발생 위험이 4배나 높습니다. 때문에 우울감을 낮추는 치료 활동의 일환으로 동물 매개 치료를 진행 중입니다.
주셔야죠 이제. 아, 예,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우리 아빠한테 네, 펴주세요 하나씩. 자, 함께했던 사진들을 저희가 준비해 왔어요.
여기 있네.
네, 한번 돌아가시면서 네, 돌아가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아, 우리 석일 어르신은 어떤 걸로 해주세요? 한번 볼까요? 이게 무엇을 할 때였죠, 어르신들?
데이트하기.
데이트 할 때요? 또 금동이와 아뽀랑 같이 우리 산책하게 했을 때.
금동이와. 네, 그날은 진지하게 너무나 재밌었어요.
치료견들과의 거리가 좁아지고 애정이 깊어지는 만큼 참여자들에겐 긍정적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텔레비나 보고, 예, 복지 가서 장기나 두고, 사람만 정이 있는 줄 알았더니 이제 상대를 해놓으니까 이 동물도 정이 사람도 같은 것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울감 수치가 높았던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동물 매개 치료. 치료 이후 우울감 수치가 절반으로 감소했습니다. 동물 매개 치료는 우울감을 낮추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동물과 함께하는 시간은 외로움에서 벗어날 발받침 역할을 합니다.
조금 늘었어요. 대화도 여러 번 대화하고 선생님들하고 얘기하고 온 게 내가 가서 뭔 얘기를 해야겠다고도 생각이 나고 우리도 좀 편안한 마음으로 오고 갈 때도 좀 조금 아쉽지만 어떻게 그래도 또 다음 기회로 보고 가는 것이지. 그 재미로 했었어요. 근데 이제.
감사합니다.
아, 저요 어르신 저 닮았나요?
선생님 같이 생겼어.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동물은 사람에게 마음을 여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나아가 사람과 사람을 이어줍니다.
저희가 이제 동물과 친해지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동물과 함께 있다 보니 다른 사람과 뭐 마음을 여는 방법, 다른 사람과 함께 교류하는 게 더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다는 것을 알려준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히 잘 커라. <laughs> 그래야 또 만나지.
다른 존재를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는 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치료견은 우리에게 그 사실을 일깨워주는 존재가 아닐까요?